와, 예쁘다. 오. 어, 여기 예쁘다.
어, 그니까.
뭐야?
파스타래.
아, 어, <laughs> 커리, 커리. 어, 여기도 예쁘다. 오, 언니.
어. 아, 맞아. 이십 분 걸리지.
이걸 보는 샤그. 잘한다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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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, 너도, 너. 야, 번호는 적지. 씨. 다시 적어, 다시.
맛있겠다.
다시 할게.
아.
아, 그거는 저, 저 정말 그거는 진짜
오. 기대. 개 많네?
아, 미안 미안 미안. 옛날 옛날 버릇 옛날 버릇.
아니야. 싸고.
여기 사이다 먹으면 시켜?
음.
언니도 별로 없고.
언니는 잠깐만 내 막 그게 아니야. 그래서 아,
아파요.
아니 아니야 그냥 띄워준 것 같은데. 그래. 애가 재밌어서 띄워준 거 아니야?
그만해, 아니야?
쳐맞을래? 약간 이런 느낌.
한 번만, 한 번만 찍어줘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Yes, 맞지? 먹으면 안 돼.
어? 브이로그네? 오늘은 군산 이 탄.
고맹맹이.
아, 빨리 약 먹어야 되는데. 아우, 나 코 푸는 소리 들렸겠다. 코 푸는 소리 들렸겠다.
향이 없어?
아니?
내 남편 그 남자친구가 이따 나 여기 와가지고 누가 무서워가지고 후딱 갔다. 우리 남편 잠깐만라도 기다리는데 나와가지고 보내줘가지고 우리 남편 무서워가지고 거기다 여기
음,
거의 좋아하잖아.
저거 우리 거다.
아, 식염수라. 감사합니다. 계란.
저 버스비 너무 아까워.
싸.
그러니까 우리 집도 여기랑 가까우니까 자전거 타도 버스 타면 한 십 분 걸리고 자전거 타면 한 이십 분 걸리고 그래.
음, 오, 잡채야?
비빔 잡채.
그래서 버스비가 버스비가
음, 이게 잘 갈비탕 그런 맛 나지 않냐?
어.
뭐 얼마? 이천?
오, 개맛있어.
맛있다. 진짜 김밥 먹어.
오, 야, 예쁘다.
매트리스. 좀
와우. <laughs> 야, 이어폰도 있어. 가져가 볼까?
우리 에, 에어컨
에어팟? 안 되지 않을까? 예지도.
이거 이거 여기 차에 연결하는 건가?
어. 이예지 가져감? 대박.
아, 그거 연결하면 티비 그거
내가 챙겼어.
어, 맞아.
쪼로.
나 챙겼어.
내가 너 거 챙김, 예지.
아, 그냥 똑같은 건 그 자기가 불편하거나 그건 아닌 것 같아.
어.
아, 너 가운데 앉게 해줄게.
왜?
<laughs> 너 가운데 좋아하잖아.
아니야.
야, 무선 충전기 있다.
<laughs>
야, 무선 충전기.
개쩔어.
그냥 두면 충전 되나?
야, 이거 가져가.
뭐야, 핸드폰 미러링도 돼.
아, 내 화면 여기다가? 노트북 충전 왜 금지지?
와, 충전 된다.
와, 충전도.
대박이다.
쩔어.
오, 오, 오. Oh my god, oh my god.
우와.
야, 에바이 이거 뭐, 야, 이거 뭐 먹을.
스카이라인. 오.
우와.
오. 이거 또 해줘.
야, 케이스 끼워도 충전돼.
나도.
헐. 개쩐다. 티비.
야, 이거 엄청.
오, 대박. 어, 너무, 너무했나?
야, 어떻게 움직여? 딱 좋다.